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가성비 넘치는 차량들만 선별하여 소개하는 중고차 카성비의 김종찬 과장입니다. 오늘 또 저희 카성비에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 준비한 가성비 넘치는 매물은요, 정말 구백만 원대 저렴한 금액에 십칠 년형 국산 에스유브이 차량 한 대 준비했는데요. 정말 가성비 넘치는 정말 파격적인 금액으로 잘 준비해봤습니다. 바로 차량 소개부터 한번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 삼성의 qm6 이 점 영 엘이 등급의 차량을 준비했는데요. 이 차량 정말 가성비 넘치는 구백만 원대 금액에 정말 파격적인 금액으로 잘 나온 차량이고요. 관리 상태까지 굉장히 우수한 차량이기 때문에 바로 한번 가지고 나와봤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추가적으로 S링크 기능까지 모두 다 탑재가 되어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좀 더 가성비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럼 바로 이 차량 간단하게 스펙 정리 먼저 한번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최초 등록 이천십육 년 시월에 등록된 십칠 년형 모델이고요. 현재 주행거리는 십팔만 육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외판은 단순 교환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으로 준비했고, 앞쪽 엔진룸에 누유나 누수 한 방울 찍혀있지 않은 올 양호 판정을 받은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저희 오늘 카성비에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정말 저렴하게 단독적으로 판매되고 있는 금액 구백사십만 원, 구백사십만 원에 아주 가성비 넘치는 금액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그럼 바로 이 차량 외관 컨디션부터 저랑 같이 하나씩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전면부 쪽 한번 봐주시면요. 일단 이 차량 정말 사계절 내내 관리가 쉬운 이 다크 그레이 색상으로 출시가 되어 있는 차량인데요. 이 위쪽으로 틴팅면부터 한번 보여드리면 좌우측과 어디 앞쪽에 크랙 나 있는 부분 전혀 없이 깔끔하게 잘 관리되어 있는 모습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또 아래쪽 내려오면서 앞쪽 범퍼나 앞쪽에 본넷 쪽 보고 있는데 좌우측과 하단부까지 정말 잔 스크래치 없는 정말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 정말 광발까지도 잘 살아있는 모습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 앞쪽으로 보이는 그릴 또한 정말 어디 스크래치 없는 깔끔한 모습 유지 중이고요. 좌우측으로 뻗어있는 헤드라이트 또한 정말 백화현상 하나 없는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주간 주행 시에도 이렇게 데이라이트가 디귿자로 켜지기 때문에 좀 더 디자인적으로 세련된 모습과 좀 더 안전성까지 겸비가 되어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럼 바로 측면부로 넘어와서 측면부 도장 컨디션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쪽에 휀다부터 사이드 미러, 도어, 뒤쪽에 휀다까지 정말 완전 무사고 차량답게 굴곡이나 단차, 도색 차이 전혀 없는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앞쪽에 휠 컨디션도 한번 보여드릴 텐데 가장자리에도 잔 스크래치들 없이 정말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타이어 tread는 칠십 퍼센트 이상 정말 넉넉하게 남아 있습니다. 이 뒤쪽의 휠 컨디션도 확인해 보면 앞쪽과 마찬가지로 굉장히 자잘한 스크래치 없는 완벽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타이어 tread는 뒤쪽은 절반 정도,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뒤쪽으로 넘어와서 뒤쪽에 틴팅면도 보여드릴 텐데 앞쪽과 마찬가지로 굉장히 농도 짙은 모습의 틴팅 컨디션 잘 유지되어 있는 모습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또 아래쪽 내려오면서 트렁크 lid나 뒤쪽 범퍼 쪽 보고 있는데 좌우측과 하단부까지 역시 잔 스크래치들 없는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추가적인 옵션으로 이 번호판 위쪽으로는 후방 카메라, 범퍼 쪽으로 후방 감지 센서까지 모두 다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그럼 바로 트렁크 개방해서 트렁크 공간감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안쪽으로 공간감이 정말 패밀리카 사이즈답게 정말 넉넉하게 잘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안쪽으로 내장재도 확인해 봤을 때 정말 오염도나 스크래치 없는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보시다시피 이렇게 이 열 시트가 이렇게 폴딩이 되기 때문에 좀 더 길거나 널찍한 물건까지도 적재가 충분히 가능하다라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정말 관리 상태까지 최상의 컨디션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시 측면부로 넘어와서 조수석 쪽 도장 컨디션도 보여드릴 텐데 뒤쪽에 휀다부터 도어, 사이드 미러, 앞쪽에 휀다까지 정말 굴곡이나 단차, 잔 스크래치들 전혀 없이 깔끔한 모습 유지 중입니다. 이렇게 해서 qm6 차량의 외관 컨디션 저랑 같이 확인해 봤는데요. 이제 실내로 이동해서 실내 옵션과 공간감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량 탑승에 앞서서 먼저 시트 컨디션부터 한번 비춰봐 드리고 있는데요. 일단은 십칠 년형의 차량이기 때문에 정말 잔주름들 하나 없이 신차 모습 그대로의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는 차량이고요. 그럼 바로 제가 이, 또 추가적인 옵션으로 이 시트 아래쪽으로 봐주시면 운전석 쪽으로 이렇게 전동 시트 기능까지 모두 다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럼 바로 제가 이 차량 탑승해서 시동 한번 걸어보고 추가적인 옵션들 하나씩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차량 탑승을 바로 한번 해봤는데요. 일단은 이렇게 이 차량도 보조키까지 두 개 다 모두 보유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럼 바로 시동부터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당연하게 이렇게 버튼 시동으로 이루어져 있는 차량이고요. 버튼 누르자마자 시동 깔끔하게 잘 걸려주는 모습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또 앞쪽으로 핸들 만져봤을 때 안쪽으로 유입되는 잔 진동 또한 없기 때문에 정말 엔진 컨디션까지 최상의 컨디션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럼 바로 추가적인 옵션들 하나씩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위쪽에 상단부를 한번 봐주시면요. 이렇게 하이패스 기능 들어가 있는 이씨엠 룸미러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그 뒤편으로는 전후방 감지가 되는 투채널 블랙박스까지 모두 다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또 아래쪽 센터 fascia 부분 확인하게 되면 이렇게 삼성의 시그니처 옵션이죠. S링크까지 모두 다 작동하고 있는 모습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 물리적인 버튼으로도 dual full auto 에어컨 장착이 되어 있는데 이렇게 디스플레이 창에서도 정말 잘 작동할 수 있는 모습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또 이렇게 내비게이션까지 정품 내비게이션으로 잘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 지피에스나 터치감까지도 잘 살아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 외관에서 확인하셨던 이 후방 카메라 역시 정말 깔끔한 화질로 잘 나와주고 있는 모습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또 아래쪽으로 내려오게 되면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 다 열선 시트 기능, 또 에코 모드 버튼과 이렇게 오토 스탑 버튼까지 모두 다 빠짐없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또 이어서 이 기어봉 아래쪽을 봐주시면 크루즈 컨트롤 기능까지 모두 다 빠짐없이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바로 앞쪽에 핸들 쪽으로 넘어와서 핸들 컨디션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핸들 가죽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어디 까져 있는 부분 없이 정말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핸들 우측으로 보시면 앞쪽에 트립 차량 컨트롤 할 수 있는 버튼과 블루투스 핸즈프리 기능, 좌측편으로는 크루즈 컨트롤 기능까지 모두 다 빠짐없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핸들 뒤편으로 봐주시면 이렇게 볼륨 조절 버튼과 미디어 컨트롤 버튼까지 모두 다 빠짐없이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이어서 핸들 뒤편으로 봐주시면 이렇게 핸들 열선 버튼까지도 모두 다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바로 앞쪽에 계기판 쪽으로 넘어와서 계기판 모습도 한번 담아 드릴 텐데요. 계기판 확인해 봤을 때 실주행거리로 십팔만 육천팔백십오 킬로미터 주행한 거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따로 좌우측으로 경고등 떠 있는 거 하나 없는 깔끔한 계기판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qm6 차량의 일 열 옵션과 공간감 확인해 봤는데요. 이제 이 열로 넘어가서 이 열 공간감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이 열 시트에 제가 탑승을 바로 한번 해봤는데요. 일단은 이 차량 패밀리카로 쓰시기에 정말 적당한 사이즈인 게 이렇게 legroom 공간과 머리 공간 정말 넉넉하게 잘 남아있는 모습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또 추가적인 옵션으로 이렇게 아래, armrest 쪽을 내려보면 전좌석 모두 다 열선 시트 하이 로우로 설정할 수 있는 버튼까지 모두 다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럼 바로 이 열 시트도 시트 컨디션 한번 비춰봐 드릴 텐데, 이 열 시트도 타고 내리는 쪽에도 잔주름들 없이 정말 십칠 년형의 정말 좋은 연식답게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제 머리 위쪽으로 헤드라이닝 쪽도 보여드릴 텐데 좌우측과 앞쪽까지 쭉 확인해봐도 어디 오염도 하나 느껴지지 않는 깔끔한 헤드라이닝까지 누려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이렇게 해서 qm6 차량의 실내 옵션과 공간감 모두 확인해봤는데요. 마지막으로 앞쪽으로 나가서 powertrain 쪽 한 번 더 확인해보고 영상 마무리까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qm6 차량의 엔진 사운드까지 들어보기 위해서 본넷까지 개방을 해봤고요. 바로 가까이서 엔진 사운드 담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디젤 차량이기 때문에 디젤음은 들려주고 있지만 그래도 정말 규칙적인 엔진 사운드까지 들려주고 있는 차량이고요. 마지막으로 이 차량 스펙 정리 한 번 더 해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 르노 삼성 qm6 이 점 영 엘이 등급의 차량을 준비했고요. 이 차량 최초 등록이 이천십육 년 시월에 등록된 십칠 년형 모델입니다. 현재 주행거리는 십팔만 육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외판에 단순 교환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으로 준비했고, 앞쪽 엔진룸에 누유나 누수 한 방울 찍혀있지 않은 올 양호 판정을 받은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저희 오늘 카성비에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정말 저렴하게 단독적으로 판매되고 있는 금액 구백사십만 원, 구백사십만 원에 정말 가성비 넘치는 천만 원도 안 되는 구백만 원대에 정말 가성비 넘치는 금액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오늘 보신 이 차량에 대해서 좀 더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거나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께서는 좌측 상단에 보이시는 저희 카성비 대표번호로 전화를 주시면 저희가 직접 받아서 한 분 한 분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릴 예정이고요.
오늘 보신 이 차량 외에도 다양하게 많은 차종들 저희가 준비되어 있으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얼마든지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거리가 멀어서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은 전화 주시면 저희가 탁송거래 절차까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릴 예정이고요. 오늘 영상도 이렇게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종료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엔 저희가 더욱더 가성비 넘치는 꿀매물로 준비해서 다시 한번 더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중고차 카성비의 김종찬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